하나님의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무관한
하나, 둘, 셋.
우와. 아니, 지금 2시인데 도착함.
티켓 현장 수령기 팬클럽 부스 반대쪽 동문 게이트 맞은편 보조 경기장에 있습니다.
아니, 어디 있음? 저거 같은데. 인사바가 주인공 하신다며요. 안녕하세요. 이거 땡 당신 겁니다.
나는 줄 거 없어서 미안.
익숙해, 괜찮아. 익숙해. 몇 층 가 오늘?
어?
몇 층 가?
나 몇 층이라고? 나 3층.
나 2층에 있을 예정. 2층 아니면 플로어. 둘 중 하나. 어, 고마워. 알지? 날 찾을 생각은 하지 마.
안 찾을 거야.
어, 알겠어. 이거 받았어, 오늘?
어?
오늘 받았어? 이거?
나 오늘 받았냐고?
응.
그때 너랑 받은 거잖아.
왜?
재탕이요.
아니, 그 오늘도 계셔. 받으러 가.
어디? 아니, 나 여기 못 찾겠어.
혹시 온세님?
일단 잘 가.
포장을 못했어. 아니요.
아, 잠깐만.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보조 경기장부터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아유, 귀엽다.
뛰어놀러 갑니다.
오늘은 고향 맞고 목이 나와서 그 고향 가시는 분들 뭐 무조건 나가요. 저는 반만 즐겼지만 이렇게 나갔습니다. 진짜 조심들 식기. 차바리겠네. 차 타고 가겠습니다.
이걸 3일 3번 연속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역시 권력이다 저거. 데니멀즈 뭐 12개를 샀어. 12개면 24만 원? 24만 원. 그러니까 54치. 그래서 돈이 없어 이제.
온라인 예판 한 25만 원? 25만 원.
아,
하나씩 취소할 거야 이제.
나 개부러워. 저도 배워주세요. 아, 어제도 있었으면 받을 걸 어제도. 아, 나 빵빵하다. 좀 아카페나 받을까? 아, 나이스 하잖아. 오늘은 이걸로 갚아야 돼. 아, 근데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커피를 공짜로 줘? 왜 이렇게 잘 해주지? 이러고서 풀콘 떼줘야 돼. 여러분. 알죠?
슬로건 제가 준다고 했죠.
네네.
약간 꺾여졌을 수도 있고.
아, 감사합니다.
잃어버렸다고 해가지고.
이거 진짜, 아, 괜찮아요.
아, 저 받았는데.
아, 괜찮아. 개쩐다잉. 어제 못 찍었던 거. 6시 11분이야. 입장 잘하시고. 어, 내 거 연동됐어.
응? 좋겠다. 어제 해놔서 그런가 보네.
나 어제 이워치 안 썼는데, 근데. <laughs> 나 다른 거 빌렸었는데.
가져올 거야. 그치.
좀 가야지, 좀.
가자, 편의점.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지금. 배고파 미칠 것 같아.
한 팬을, 나 오늘 아침 점심 안 먹어.
그냥 공복.
공부. 한 팬을만 먹고 가자.
오케이.
저는 예매를 했는데 지갑을 잃어버려서 못 들어가서 그냥 저도 여기서 같이 <laughs> 들어도 될까요?
아, 네.
어떡해요?
지금 막 아까 엄청 울었는데 <laughs> 지금은 그냥
재발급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다 날라가서 지갑에 다 넣고 왔는데.
아,
진짜 저거 어떡하냐. 너무 안타까워.
그러니까. 아, 이거 증명, 아니, 그냥 그 실물 티켓 말고 인터넷 티켓 해야지.
그, 회수, 그니까 인터넷, 그 배송도 문제였잖아, 이번에.
아니, 뭐 배송.
배송비가 뭐 2만 종이 쪼가리 배송하는데 3,500원이야. 얘네 다 한다.
아, 했어. 하나, 둘, 셋, 넷. 아름다운 청춘의 안녕. 함께. 소리 미쳤는데?
그러니까.
그 순간에 다시 넘겨볼 수 있네. 이야야, 이야야, this is me. 이야야, 이야야,
오, 쉣! 어, 미쳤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개 깜짝 놀랐어. 야, 이게 이렇게 바로 쏜다고?
데이식스 콘서트요.
데이식스 콘서트. 그 밴드 데이식스.
그래요? 꼭 정국이 닮아서.
아,
아.
아, 이거 못 가겠는데, 잠깐만.
아니야, 이건 미련 없이 가야 되는 게 맞긴 해. 자, 버리고 가자. 이거 다 안고.
아, 이건데. 셔틀버스.
이거야?
여기 있네. 아, 강경우야, 제발. 애들이 보지 마. 그래서 나. 야, 이제 놀라워.
아, 진짜. 와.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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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요, 미쳤어. 뭐야?
네?
뭐야? 아니, 왜 그러세요, 우리한테?
아, 잠깐만, 이건 가야 돼. 아니야, 보지 마. 보지 마.
우리한테 왜 그래, 진짜. 우리한테 왜 그래?
어? 있겠지 뭐. 안녕하세요. 그래, 여기 데이식스는구나. 라면 먹을까? 라면 땡기는데. 아, 진짜 잠시만. 봉지밖에 없는 거 아니지? 아, 있다, 있다. 다행이다. 뭐 먹지? 투움바? 오케이, 난 투움바. 나 그냥 이것만 먹으려고. 배고프면 사면 되지. 어.
4,100원이에요. 안에 가면은 저기 안에 가면은 그 경찰서 있어.
감사합니다.
네, 2,300원이요. 네, 결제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싱미 이거 막 맞대요. 미쳤는데. 그쵸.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멘트 중, 멘트 중, 멘트 중. 타이밍 미쳤다. 지금 이 시간이면 그거 있어. 그 자기소개하고 이제 수다 떨고 있을 시간.
약간 진짜 실시간으로 어두워지는 것이 낭만 있겠다, 콘서트가.
아니, 저 하늘 미쳤는데, 정말. 아니, 그렇게 예쁘시면 안 되는데.
와, 진짜 좋다.
했다고.
오, 쉣! 오, 미쳤다.